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튜브 부산고려병원 간호부장 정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고려병원 병동 수간호사 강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산고려병원에는 간호사, 간호조무사, 지원 인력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는 전문 간호 활동을 수행하는 인력으로서 환자에 직접 연관이 있는 환자 안전과 관련이 있는 전문적인 간호 행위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호조무사는 간호사의 그 감독 지휘 아래에 이제 일상생활을 보조하고 있으며 위생, 체위 변경, 식사 보조 등 이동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역시 간호조무사와 마찬가지로 간호사의 감독 지휘 아래에 이제 환경 정리나 청소, 환자 업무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 기준으로 고려병원도 마찬가지로 간호사 한 명당 환자 열두 명, 간호조무사 한 명당 환자 스물다섯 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간호부장은 대략 이십 년 차 이상의 이제 간호사들이 이제 업무를 하고 있으며 병원 전체에서 한 명이 있고 간호부 전체의 업무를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병동이나 이제 뭐 수술실, 외래 같은 간호부의 보고를 받으며 이제 타 부서, 특히 이제 뭐 영상의학과나 뭐 원무과, 물리치료실 그런 타 부서 업무를 조율하고 있으며 특히 브이아이피 관리나 병동 문제 상황 같은 걸 파악해서 이제 개선하고 있습니다.
수간호사의 주요 업무는 부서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부서 내의 그 간호 인력 관리랑 부-, 물품 관리, 환자 관리, 간호의 질 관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무표를 작성해가지고 일단 그 근무표에 맞게 간호 인력을 조정하고 배치하고요. 또한 보호자, 환자분들이 병원에서 입원 생활하면서 불편한 점이 없는지 살펴보고 환자 상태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더 살펴보면서 보호자분들에게 일단 환자 상태에 대해 설명하고 전달하는, 전달하고 있고요. 면역력 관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 안전, 감염과 안전에 대해 관리를 하고 있으며 간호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직원을 교육하고 예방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를 직접 돌보는 부서는 삼 교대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으며 이제 수간호사나 간호부장 같이 이제 관리를 하는 부서는 이제 다른 타 부서와 비슷하게 상근 근무를 하면서 타 부서의 업무를 조율하고 보고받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삼 년이 있었는데 이제 그 중에 저희가 이제 이 년 정도까지는 사실 코로나를 잘 막아왔는데 다른 병원도 마찬가지로 오리, 오미크론이 대유행했을 때는 저희 병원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이제 원내에 초기 환자가 발생했을 때 이제 보호자가 상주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호자 전파 없이 이 차 감염이 일어나지 않아서 잘 대응할 수 있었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인력 활용이 가장 빛을 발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얼마 전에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이 엄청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몇 년 전에 저희 병원에 입원하셨던 환자의 보호자분이셨던 거예요. 할머니가 팔십 넘은 나이에 한 번도 병원을 안 다니셨던 분이셨는데 빙판길에 미끄러 넘어져서 골절돼서 병원에 입원했다. 당시 그 코로나가 대유행이어서 면회객도 제한이 굉장히 심할 때였고 저희 병원이 간호간병통합서비스다 보니까 그 보호자 상주가 안 되는 병원이어서 잠을 잘 때도 너무 어머니 걱정이 너무 많이 돼서 이제 잠을 이룰 수가 없었는데 환자에게 가족같이 대하는 모습을 보시고 마음도 많이 편하게 놓으셨다 얘기하시면서 그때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그 환자분은 저희 덕분에 잘 완쾌돼서 빨리 퇴원하셨고 지금도 불편 없이 잘 지내고 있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며 뿌듯하고 이제 보람도 느끼는 일이, 일인 것 같습니다.
부산고려병원은 지하철 이 호선 대연역에 위치하고 있으면 삼 번 출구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나오시면 바로 옆에 저희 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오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산고려병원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사상에서 개원을 했고 이천오 년에 대연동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관절 척추 중점적으로 진료를 하고 있으며 보건복지부 인증 의료기관이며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전병동 전병상을 시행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작년, 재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일 위를 달성한 병원입니다. 간호간병통합서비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는 보호자나 간병인 상주 없이 간호사, 간호조무사, 간호지원 인력 등 간호인력이 입원 환자를 직접 돌보며 이십사 시간 입원 서비스를 해드리는 제도입니다. 환자를 일 대일로 간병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 중증도에 따라서 간호인력을 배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호간병 병동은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개인이 간병인을 고용하는 비용에 비해 저렴하게 간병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전문 간호 인력의 환자 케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간호조무사와 지원 인력이 낮 근무만 하는 경우도 있으나 부산고려병원은 간호사 삼 교대, 간호조무사 삼 교대, 지원 인력 주간 야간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로 간호사가 담당 환자의 케어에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일부 병동에서만 시행하는 병원도 있으나 부산고려병원에서는 전병동, 전병상 통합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 안전 을 위한 시스템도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콜벨이나 낙상 벨트, 낙상 매트, 낙상 감지 시스템 등 환자 안전을 위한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간호간병통합서비스가 없다 하면 아마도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제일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간병의 지옥이라는 말이 있듯이 간병비가 굉장히 많이 나가게 되고 하루에 십만 원 이상 간병비가 내게 되면 환자나 보호자 경제적 부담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 간호간병통합서비스를 이용하여 환자 보호자들이 경제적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호자에게 유선으로 환자 확인 절차를 거친 다음에 수술 필요성과 이제 수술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주치의 면담 시간에 맞춰서 예약을 도와드린 다음에 오셔서 면담을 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이 들어가고 나올 때 저희가 해피콜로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으며 이제 필요한 뭐 환자 상태 변화가 있거나 할 땐 그때그때 보호자들에게 유선으로 바로 전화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간호사만 근무하던 병동에서 이제 조무사나 지원 인력 등 다른 직군이 들어오면서 이제 직군 간의 불화 같은 걸로 해서 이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고, 또 환자 중증도가 집중되다 보니 이제 간호사가 업무가 강도가 세지면서 많은 퇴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각 직군별로 이제 업무 매뉴얼을 보완하고 직원들을 관리하다 보니까 이제 퇴사가 많이 줄어서 요즘에는 이제 잘 제도를 정착시켰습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이제 전문 간호 인력이 환자들에게 필요한 부분을 도와드리는 제도입니다. 일 대일은 아니지만은 환자가 항상 꼭 필요로 하는 데는 저희가 다 손을 미쳐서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꼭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간호간병통합서비스는 부장님이 얘기했듯이 일상생활이 어려운 환자들에게 식사 보조, 체위 변경, 운동 보조, 기본 위생을 도와드리고 있으며 일대일 간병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의 개인적인 심부름이나 과도한 요구는 들어드릴 수 없음을 환자 보호자분들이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제도가 정착이 잘 되어가고 있지만 이제 제도 개선 같은 것이 이제 상급병원 위주로 이루어지다 보니 그런 제도적인 혜택을 못 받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저희 직원이나 환자분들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하고 싶어도 이제 아직까지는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제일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간호간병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소개도 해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최대한 사실 일상에서 병원에 안 오고 건강하게 지내는 게 좋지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병원에 오게 되면 본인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어려움 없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 부산고려병원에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간호간병통합서비스에 대해서 저도 소개하면서 저도 한 번 더 되짚어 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환자 보호자분들한테 저희가 정말 가족처럼 열심히 간병해드리고 간호를 해드리고 있는데 환자 보호자분도 지나가면서 한마디씩 수고한다 말도 한마디씩 해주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강튜브!